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I didn't cut my hair yet. 드디어 독일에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. 여기는 지금 12시 50분, 밤 12시 50분이에요. 한국은 지금 몇 시인가요? 8시 50분? 아, 아침이구나. 지금 여기 독일 호텔이에요. 독일 호텔. 맛있는 걸 먹어가지고 방금. <laughs> 맛있는 거 먹었어요. 베를린 지금 눈은 안 오는데 눈이 엄청 쌓여있더라고요. 8시 50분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잠이 잘 오는데 또 먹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죄책감이 <laughs> 들어가지고 못 자겠네요.
Bonjour. 방금 프랑스에서 경유했는데 한국에서 독일 가는 거는 아예 없나? 직행으로? 프랑스에서 여기까지가 2시간 정도 거리더라고요. 비행기 자기만 한 것 같은데 왜 피곤하지? 아, 파콜 instrumental 그거 뭐 만든 거죠. 저한테 있나 모르겠네. 드디어 독일 왔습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제가 파리로 갈 수가 없는 일정이라 파리를 가면은 제가 알기로 이제 군입대 전 5일 전까지 귀국을 해야 돼가지고 되게 따뜻해요. 감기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오는 길에 영화 한 3편 보고 너무 재밌었어요. 다들 깨어있으시네. 요 많이 잤는데 학교 가야 된다고 여러분들 학교 가기 전에 FaceTime 하는 기분으로 You too. Stay healthy.
베를린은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신기해요. 프랑크푸르트하고 뒤셀도르프가 다른 도시인가? 그렇게 두 군데 가본 것 같은데. <laughs> 이제 곧 12월 2일이면은 저의 앨범이 나오는데 막 엄청나게 막 대단하고 큰 스케일의 막 그런 건 아니고 하면 할수록 제가 좋아하는 색깔의 곡들을 하면 할수록 좀 나중에 후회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<laughs> 일단 뭐 냈어요. 이제 뭐 미련 없고 그냥 뭐 몇 곡 빼고 하려고 했는데 모르겠다고 냈어요. 뭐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보여주면서 좋아하는 거 많이 하면서 늘었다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거고. 저녁 시간이라고요? <coughs> 제가 지금 이거 필터 써가지고 피부 좀 가리고 있어요. 피부 난리 나가지고. 요즘 귀찮아가지고 잘 관리를 안 하는데 어렸을 때만큼은. 오늘 좀 여러 군데 좀 돌아다녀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추천해 주시면은 베를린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What German words did you learn for the trip? Guten Tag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Where are you? Where's our German babies? Wake up, our German babies. I came here. 술 한잔 하자고. <laughs> 여기도 있나? Is there a K-town here too? In German? 네, 감사합니다. 브라질도 너무 좋았죠. 여기는 1 a.m.입니다. 모자를 신경 쓴다고요? 응? <laughs> Germany, Korea Town. 오, there's one baby of Germany. 머리 아직 있죠? 머리 아직 안 잘랐어요, 여러분. 머리 언제 자르지? 머리는 12월 10일? 아니면은 9일 날 그 머리 자르고 올까요? <laughs> 머리가 좀 난리가 나가지고.
콜롬비아 hi, 터키 hi. <coughs> Yesterday you were a baby, now you are a grown man. Thank you very much. We will able to see a world tour in future. Of course. I'm not gonna give up to doing music. Which choreo will you teach? Can you give us a spoiler? 아, 그 choreography는 아무래도 K-pop은 이제 저희가 독일에서 원샷이 되게 팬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원샷을 아마 진행을 하면은 좀 뜻깊지 않을까. 여러분, 아무튼 저는 시차 적응 때문에 이제 좀 자야 할 것 같은데 우리 곧 봐요. I don't know what I ate. I was just walking on the street for 5 minutes, but I found one place and I ate. It was a bread thing, but actually I don't know what it is. Maybe it would be one shot, 'cause the song One Shot got a lot of love from Germany. Yup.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러면은 한국 가서 봐요.
저는 지금 독일이고 곧 또 이제 저 독일 팬분들을 만날 예정인데 독일 팬분들 만나면 Guten Tag 합시다. <laughs> 안녕. Peace.